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라임이가 방에서 자고 있어서 조용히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트리는 아웃팅이라는 회사에서 빼곡빼곡 샵이라는 상품으로 1.8m짜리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받침대도 동일한 회사에서 구매했고요. 두 개 합쳐서 한 10만원 조금 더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이트에서 지네 전구를 구매했는데 1.8m 정도는 보통 1500개에서 2000개, 많으면 3000개까지 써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400개짜리 지네전구 4개를 사서 1600개를 구매했습니다. 그럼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트리는 철제 받침대랑 3등분이 돼서 배송이 왔습니다. 근데 설명서가 없어서 일단 그냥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큰 거부터 밑에서부터 꽂으면 될 것 같은데 Made in China가 바로 보이네요. 한번 큰 거부터 설치해 보겠습니다. 냄새가 너무 안 좋은데.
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힘든데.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져가지고 퀄리티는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보여야지. 오케이. 트리 설치가 끝났습니다. 이제 전구만 설치하면 트리가 완성됩니다. 저희는 오너먼트를 구매하지 않고 전구로만 꾸미기로 해가지고 전구만 설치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 생각보다 빼곡하게 있어가지고 가격 대비 퀄리티는 좋은 것 같습니다.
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지네 전구를 1600개 준비했는데 1200개 정도만 사용해도 조명이 괜찮아가지고 한 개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1m 80cm짜리인데 생각보다 크기가 안 커 보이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2.1m짜리 사는 건데 얼른 내일 아침이 와서 라임이에게 보여주고 싶네요.
무서워, 라임아? <laughs> 가까이 가보자, 라임아. 일어나. <laughs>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서워? 무서워? 봐봐. 반짝반짝, 라임아. 무서워한다. 꽉 잡는다, 손.